일본 갔다 왔었는데 많이 일본 기념품 샀으니까 이거는 어머님이랑 어머님의 친구분 이모님한테 渡し渡そうと思います. 이거 버터 산도도 일본에 이바라키 갔었는데 이바라키 이거 이모 이모って言うんだけど、 아 고구마? 고구마가 유명하니까 이거랑 포테토 칩스. 또 이모분, 이모님한테는 다리쭈면 있으니까 이때 타마고치노 구미 めっちゃかわいい. 이거랑 이거, 이거 샀어요. 예쁘다. 한국 버스는 그러니까 문팔이 가서 처음 탔을 때 놀랐어요. 일본에서 버스는 다 손님이 안, 앉아 후에 출발하는데 한국에서는 금방 문 닫고 출발하니까 저도 무서워요. 한국은 가을이 너무 추워요. 오키나와는 지금 아마 이십오 도? 한국에서는 오 도? 그래서 지금 가을이는데 겨울에 너무 무서워요. 이 가방은 어머님이 주셨어요. かわいい.
또
차투쿵.
이거 어디 갔어?
차투쿵.
다른 거가 어디다 놨는지?
우동 먹었어요.
어?
우동 만들고 우동 먹었어요.
우동 먹었어? 민준이랑?
네. <laughs>
이게? 이거 봐. 근데
와, すごい. 와, 감사합니다.
여기 안에 연어. 연어 있거든.
음.
그래서 요거하고 저 사골하고 엄마가 나눠주려고 해놨어.
<laughs> 와, 맛있겠다.
요거는 양파를 좀 넣어야 되는데 양파가 없어서 못 넣었거든.
네.
그래서 놔줄게.
네, 감사합니다.
음. 응?
호준, 호준구나 어머님 네.
호준이랑 먹으라고? 어, 엄마 사오지 말랬는데 사왔네. 이게 뭐야?
<laughs> 이거 고구마요, 고구마.
맛있겠다. 어. 응?
고구마?
고구마?
네. 이바라키는 고구마가 유명해서.
어. 아, 이바, 어디 이바, 이바라키?
네. 이바라키. 도, 도쿄 근처요.
어, 맛있겠다.
<laughs>
이게 고구마야?
네, 고구마요.
헉, 고구마도 이렇게 하는구나.
<laughs>
망고인 줄 알았어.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거 포테토 칩스.
아, 포테이토 칩? <laughs> 이거는?
이거는 바타산드요.
어, 이거, 이거 먹어봤어, 홋카이도에서.
이거 홋카이도. 아, 뭐 먹어봤어요?
민준이랑. 어, 이거 맛있어.
아.
오, 이거 맛있는데.
<laughs>
잘 먹을게. 맛있겠다.
이거는 이, 이모님한테, あの, 네, あの, 다리 두 명 있는 이모님.
아, 이거? 응. 아,
같이 카페 갔으니까 이거 다리 있어서.
아, 아, 이쁘다.
<laughs>
아, 요거랑 요거 맛있는데. 어우, 고마워.
네.
잘 전해줄게.
네.
응?
오, 와, 맛있겠다. 이거 만들었어요?
응, 사골 엄마가 만들었어.
와, <laughs> 감사합니다.
미쿠네도 가져가고 엄마네도 먹고 그러게.
와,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계속 끓였어.
<laughs>
<laughs> 잠자는 숲속의, 숲속의 공주입니다. <laughs> 삼, 사십 분 동안 푹 주무세요. <laughs> 음, 한국은 이제 점점 추워지는데.
한국 너무 추워요. 음, 아, 어머님 바빴어요?
나?
네.
어, 나는 이사했지.
음, 네.
정리해야지. 그리고 집에 여기 커튼도 달아야 되는데 그런 것도 해야 되거든. 바빠도 니네 집에 왔다 가도 돼.
<laughs> 네.
니네, 니네 오는데 뭘.
바쁘면 너무 죄송해서, 미안해서.
아유, 괜찮아.
<laughs>
바빠도 니네 왔다 왔다 가도 돼, 그래.
음,
아, 그리고 엄마 친구랑 십이월 달에 둘째 주에 일본 도쿄 가려고 했었거든?
네. 음. 어, 어, 진짜요?
근데 비행기가 너무 비싼 거야.
응. 아, 네.
그치?
비싸요. 네.
미코도 비싸게 갔었어?
비쌌어요.
지금 비싸서 엄마 친구랑 헉, 지금 너무 비싸다. 지금 한 성수기여서 그런가 지금 많이 갈 때잖아.
음,
이렇게 도쿄 날씨 좋아서.
네.
그래서 엄마 친구랑 갈까 했는데 어 이거 너무 비싸서 그냥 가지 말자 이렇게 한 거야.
음. 아, 왜냐면 지금 일본 학교, 학교 여행 시즌이어서.
응. 응. 학교 여행?
네.
아, 그 수학여행.
학생, 학생 여행?
수학.
수학, 수학 여행, 수학 여행 시즌이어서.
한국은 수학여행이라고 그래. 수학여행. 어.
제가 가, 갔다 왔을 때도 많이 학생이 있었어요.
음. 아, 많았어?
네.
음. 그리고 위에 층도 있고 또 위에 층도 있고 루프탑도 있는데 비 오니까.
네. 네. 와, 아, 너무, 네.
좋지?
휴지 카페.
빵이 이거밖에 없다.
어, 뭐가 맛있어요?
빵이 없어. 아니, 다, 맛있는 게 다 나갔어.
아,
이게 뭐지?
어, 이거도 맛, 맛있겠다.
플런치 소콜라 볶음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그치?
이거 할까요?
담아. 응, 먹고 싶은 거 다 담아. 이것도 담고.
에, 드셔.
응. 얘도. 맛있겠지?
네, 맛있겠다.
돈 신경, 머니 신경 쓰지 말고 엄마가 할 거니까 마- 먹고 싶은 거.
<laughs> 먹고 싶은 거
응.
피그 타르트.
그래, 좋아.
짜란. 짠.
짠!
감사합니다.
음, 따뜻해.
음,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음, 맛있어요.
더 먹어. 맛있지? 어, 맛있다.
음, 맛있어요.
음,
음, 정말 위에 있는 크림가 맛있어요.
음, 스팀.
이것도 드세요.
엄마는 이거는 아는 맛. <laughs> 이것도 아는 맛이긴 하지.
<laughs>
이거는 무슨 맛이야?
이거 초콜릿?
음. 니네가 호주에서 더 살아도 좋았을, 경험이 좋았을, 좋은 경험이었을 것 같아.
네네, 너무 좋았어요.
그치? 호주에 더 있어도.
네.
호주에서 뭐 하고 놀아, 젊은 애들?
음, 자연? 자, 자연 많이, 네, 많이 있는 곳이 많이 갔어요.
아, 자연. 어, 어. 호주가 워낙 자연 좋으니까, 날씨도 좋고, 음,
네네, 날씨도 좋고, 바다? 바다 많이 갔어요.
바다 보러 가고.
음,
어, 미쿠랑 민준이 잘 지내니까 보기 좋고, 마음이 편하지, 엄마는.
<laughs> 음.
마음이 편해. 음, 둘이, 조- 둘이 재밌고 좋으면 된다. 진짜 엄마는 그거야.
<laughs>
<laughs>
처음에는 걱정 많이 없었어요.
응, 처음.
일본 사람이잖아. 외국 사람이어서.
음. 근데 엄마보다 더 옛날 사람들, 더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음, 생각하는 게 그 사고방식이, 그 사고, 생각하는 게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이랑 결혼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아.
음, 음, 네. 음, 네네.
그리고 엄마 나이 때도 어, 한국 사람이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음,
근데 엄마는 옛날부터 어, 젊었을 때부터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한국 사람이든 외국 사람이든 상관없어.
음, 음, 네. 음,
근데 사람만 좋으면 그냥 사람만 좋으면 서로가 마, 마찬가지야.
음, 네.
그러면 한국 사람이든 뭐 외국 사람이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네.
근데 엄마가 외국에서 좀 살아보고 하니까 약간 조금 이렇게 그냥 미코가 일본 사람이어서 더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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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기준이라고 생각하는 거. 근데 일본 사람들이 그게 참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음, 그 일본 사람 좋아.
<laughs> 깊어요.
어, 일본 사람들 예의도 바르지.
<laughs> 음,
일본 사람들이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일본 일본 사람들 좋은 것 같아 엄마는.
음,
근데 진짜 사람 좋으면 그냥 어, 나라 상관없이 그냥 내, 내 자식들이 좋다 그러면 어, 그냥 그렇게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엄마는 그렇게 응원 응원해주고 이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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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근데 미코 처음 봤을 때부터 엄마가 사람 봤을 때 첫인상 알아?
네.
뜻?
네네, 정했어요.
봤을 때 엄마 그때부터 안심이 됐었어.
아, 진짜요?
어. 첫날, 첫날 봤을 때 기억나?
<laughs> 네, 기억이 있어요.
어, 엄마가 그때 안심이 됐었어.
에이케이에서.
어, 애기에서 봤잖아. <laughs> 근데,
<laughs> 바가쇼프에서.
음, 엄마가 안심이 됐었어.
네.
물론 이렇게 같이 지내다 보면 싸우기도 하고, 그치?
음, 네.
좋을 때도 있고. 그 사람이 그래.
음, 음, 네.
항상 좋기만 하진 않잖아. 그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하지만, 그런 것도 둘이 알아서 그냥 잘, 응?
음, 음,
극복하고, 또 잘 또 그거는 지혜롭게 잘 넘기면서 음, 재밌게 살면 되지 뭐, 그치?
네. 음.
아, 돈키호테 한번 가고 싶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일본 살았을 때는 몰랐었는데 외국에 살면 돈키호테 너무 재밌어요.
음, 재밌지?
네. <laughs>
한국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 돈키호테도 그렇게 크게.
음, 아, 그게 네.
자, 많이 먹어.
네. 어, 뷰티풀. <laughs> 유튜버.
얼굴이 작아서, 미쿠 얼굴 작아서. <laughs> 응, 예쁘게 만들었네.
네.
한국도 디저트 맛있는데,
네.
일본 가보면 일본이 진짜 맛있어. 일본 디저트 맛있는 거 많아.
아, 음, 음, 음.
예쁘고.
콤비니 데저트가 맛있어요, 일본.
콤비니?
콤비니, 아, 컨비니언스 스토어.
아, 아, 아.
음, 편의, 편의점.
음.
편의점 디저트가 맛있어요.
근데 그런 데는 초밥도 맛있더라.
초밥.
싸고.
음, 네네, 맛있어요.
초밥 많이 싸더라.
사요. 혹시 이거 맛있어요.
맛있지?
음.
미쿠 올해 겨, 올해, 올겨울은 어떻게 보낼 거야? 추워서.
<laughs> 좋아요.
<laughs> 어, 오키나와 여인, 오키나와 여인인데.
패딩 사야겠다.
음.
패딩 없어서.
일본에도 없었어?
없었어요.
어. 일본이 한겨울이 별로 안 춥나?
음, 아, 너무 추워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근데 집, 집 안에는 너무 추워요. 집, 집에는 너무 추워요.
근데,
한국은 온도를 있어서 집 안에는 따뜻했는데.
음, 따뜻, 음, 음.
좋은 데이트였어요.
음. 아주 좋은 데이트였습니다.
<laughs>
<laughs> 그때 미쿠가 엄마한테 그 미쿠 쉬던 날 청소하고 엄마 보러 오려고 했다고 그랬잖아.
네.
뭐 하는지. 그래서 엄마 그때 되게 고마웠어, 미쿠.
음. 아, 진짜요?
응, 감동받아.
<laughs> 감동받았어요.
감동받았어.
예. <laughs>
그러니까 행복하고 이런 게 그런 거 같아.
네.
어, 행복하고 이런 게 그런 거다.
음.
근데 민준이가 장점이 있어. 좋은 점.
네.
뭐냐면 민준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엄마랑 이제 만약에 말다툼 했어?
네. 네.
좀 싸웠지? 어, 싸워도 그거 오랫동안 그렇게 안 하고 계속 생각 안 하고 그냥 <laughs> 민준이 좀 그래.
사워도 네. 아, <laughs> 네네, 그래요.
그거를 한국, 한국말로 뒤끝이라 그래, 뒤끝.
뒤끝.
나중에 뒤에, 뒤에 막 그걸로 계속 그러지 않아.
예.
민준이는 그러진 않더라고, 성격이.
음. <laughs> 이거 저도 너무 고마워요.
민준이?
네, 감사해요.
응.
샤워도 민준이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미쿠 미안해 <laughs> 그랬으니까.
응. 응, 금방, 그치? <laughs> 민준이. 그리고 엄마가 학교 갈 때 좀 야단쳤어. 그럼 엄마는 하루 종일 마음이 안 좋아.
네. 네.
아, 괜히 야단쳤구나, 막 이러면서. 근데 민준이가 학교 가서 어떻게 생활하지?
음.
이렇게 하는데, 갔다 왔는데, 민준아, 너 엄마가 너 야단쳐서 마음이 안 좋았어 하면 왜?
음. 네. 음.
자기가 <laughs> 잊어버렸어, 그냥. 학교 민준이 좀 그런, 그런 성격이야.
<laughs> 좋은 성격이에요.
응, 응.
집에 왔어요. 너무 재밌는 시간 보내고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해요. 한국 오기 전에는 어머님, 한국 어머님 조금 무서운 이미지가 있었었는데 한국에 와서 민준이 가족랑 만나고 너무 착하고 친절하고 음, 좋은 사람이어서 마음이 따뜻해요. 행복해요. 앞으로도 자주 만나고 싶어요. 미쿠가 연락해서 만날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도 가족이랑 좋은 시간이 보내면 좋겠어요. 오늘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푹 쉬세요.